한 주간의 고양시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는 고양신문 뉴스체크 삼월 셋째 주 주요 소식을 먼저 짚어드립니다. 창릉천 통합정비사업 삼천이백억 사업이라는데 어디에 쓰이나? 고양시정 소식지가 시청 백석 이전 홍보지, 마을버스 기사 구인난으로 시민들이 발을 구른다는 소식입니다.
강촌 백마 통합 재건축 추진준비위원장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산황산 골프장 증설 어물쩍 재개 절대 안 돼. 새로운 사 년을 이끌 아홉 명의 고양지역 조합장들이 선출되었습니다.
거리에서 현수막 많이 보셨을 거예요. 창릉천 환경부 통합정비사업 선정 뭐 삼천이백억 막 이런 현수막 붙어 있거든요. 시청 앞에도 한동안 대형 현수막도 붙어 있었거든요. 자, 근데 이 삼천이백억 과연 어떻게 쓰이는지 그게 좀 궁금해서 남동진 기자가 이거 취재를 해보셨죠?
네.
어떤 자료를 가지고 그걸 살펴보셨나요?
고양시가 환경부 공모 사업에 직접 피피티 자료 바탕으로 저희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담당 부서에 취재를 해서 예, 그림을 확인해 봤습니다.
음. 음. 네. 자, 창릉천이 지나가는 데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지축지구, 삼송지구, 원흥지구, 그리고 미래에 생길 창릉 신도시까지 덕양구의 대규모 택지개발 지역을 두루 거치는 하천이 바로 창릉천입니다. 그래서 이 창릉천이 멋지게 정비가 되면 주변의 주거 환경도 좋아지고 삶의 쾌적도가 높아지지 않을까. 자, 그래서 관심들이 아주 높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이는 요 피피티 자료는 그냥 참고만 하세요. 요게 아직 확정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 대충 이런 컨셉으로 간다라고 이제 그렇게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업이 이제 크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 치수사업, 이수사업, 친수사업, 생태사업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는데 이게 사실 좀 생소한 개념이죠.
네. 음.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네. 첫 번째는 이제 치수적 목적에서 하천을 정비하는데 말 그대로 물을 다스리는 겁니다. 이제 홍수나 장마가 졌을 때 그 수해를 입지 않도록, 자, 그 치수 사업. 두 번째는 이수, 말 그대로 물을 이용한다. 물을 우리 인간들이 잘 활용한다, 이런 개념이고요. 친수, 이것도 아시겠죠? 이제 물과 친하게, 물에 있는 그런 물가에 있는 공간에서 쾌적하게 지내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가 이제 가장 최근에 대두된 개념인데 생태적 관점. 요거는 많은 다양한 생명들의 보금자리로 하천을 가꾸는 것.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치수 쪽 사업 내용을 보면은 거의 이 전체 삼천이백억 사업의 사업비 삼분의 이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예.
뚝을 높인다든지, 그리고 교량도 이제 새로 세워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예.
음.
그리고 배수로도 새로 정비하고 이런 데 들어가는 돈들이 거의 이천억 가량이라고 볼 수 있고, 어, 지금 사업 계획상으로는 교량이 열네 개, 배수시설만 사십여덟 개가 새롭게, 예, 건립된다고.
음, 네. 음. 음. 이건 어디까지나 아직은 계획상 그렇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수는 어떤 계획들이 있나요?
창릉천을 보면은 되게 좀 건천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음.
수중보 가동보가 세 개 설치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외에 또 제이용수를 예, 그 펌프로 끌어다가 공급 하기 위해서 관로랑 이런 부분을 설치하는 것도 되어 있더라고요.
음. 네.
요 친수 생태 쪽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예.
친수는 창릉천변을 크게 보면 하나의 공원과 같은 이런 선형 벨트로 이렇게 연결한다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쉽게 생각하면은 한강공원처럼 창릉천변을 이렇게 뭐 벤치도 좀 놓고 문화공원, 잔디마당, 운동시설, 뭐 보행교도 놓고 징검다리도 놓고 이제 이런 사업들을 전 구간에 거쳐서 맞춤형으로 좀 하겠다, 이런 계획을 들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태는 이제 수질이 깨끗한 게 우선이잖아요. 체류지, 물이 좀 머물렀다 가도록 약간 침전시켜서 들어가도록 또 수림대도 조성하고 침투 도랑, 그리고 비점 오염 저감 시설, 이건 이제 빗물, 빗물이 약간 걸러져서 들어오게, 그 다음에 또 하수관로도 좀 정비하고, 이렇게 해서 생태적으로 조금 더 환경이 좋은 이런 거를 만들겠다라는 계획입니다.
구간별로 나눠서 얘기를 하면 가장 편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십팔 점 사 킬로미터를 한 네 개 구간으로 이렇게 나눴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 구간은 휴양치유지구 이렇게 붙였어요. 뭔가 좀 한적한 느낌이 들죠. 자, 요 구간은 아무래도 그 자연하천의 모습이 잘 살아있는 곳이기 때문에 좀 한적하게 힐링을 하는 이런 구간으로 여기를 조성하겠다. 자, 그런 계획입니다. 건너편이 근데 은평 뉴타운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은평구랑 고양시랑 마주보고 어떻게 잘 조화를 이루느냐, 요것도 좀 관심사입니다. 두 번째는 소통 체험지구 이렇게 붙였어요. 천변에서 좋은 문화 활동도 많이 하고 이런 컨셉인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주변에 택지지구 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여기가 어떻게 또 꾸며지느냐에 따라 가지고 가장 주민들의 체감도가 높을 것 같은 구간이긴 해요.
네네. 음, 맞습니다.
네.
이어지는 여가 문화지구.
고양시가 여기 사업 구간 뭐 예선 책정 이렇게 사업비를 잡아놓긴 했지만 그 사업비는 연계 사업으로 되어서 창릉지구를 실제 개발하는 엘에이치가 여기에 아마 계획을 다 담고 있더라고요.
음, 음.
예, 그렇게 되어 있는데 제이 호수공원 얘기도 나오고 있고, 예, 뭐 여기 저류지를 여러 군데 만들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이제 수변공원에 이런 부분들이 좀 꾸며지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예. 음, 전체적인 컨셉에 맞춰서 엘에이치랑 같이 협상을 잘 이끌어내는 게 중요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맨 끝에 네 번째 역사 생태지구.
이제 행주 나루터가 있다 보니 이쪽에, 예, 강매석교도 있고 역사 문화재 이런 것들이 좀 군데군데 많이 있거든요.
음, 강매석교도 있어요. 네. 네네네. 네.
사람들이 이게 편하게 이제 걸으면서 자연과 이렇게 좀 맞닥뜨리고 이제 좀 힐링하는 이런 공간으로서 활용될 수 있는, 저희가 사실 걷기 대회 하면 이쪽 구간 지나면서 많이 보잖아요.
음, 음. 맞아요.
예, 좀 그러한 곳으로 아마 좀 이렇게 다시 꾸미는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창릉천 프로젝트에 대해서 개괄적인 그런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자, 요거는 이제 앞으로 환경부랑 이렇게 협상하는 과정, 또 엘에이치랑 협상하는 과정을 통해서 뭔가 구체적인 윤곽이 드러나면 그때 저희가 그때그때 보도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하나, 마지막 생태는 주체가 우리 인간이라기보다는 다양한 생명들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자칫하면은 이 앞에 있는 세 가지와 요 생태는 갈등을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생태적으로 요 프로젝트가 사실 저희가 좀 분석할 능력이 안 돼서 요거는 이제 고양시에서 활동하시는 생태 전문가님들의 의견을 좀 저희가 들어보고 그래서 추가적인 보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시정 소식지 아마 군데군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바로 요거 실물인데요. 고양인 행복인이라는 이름의 매체가 있는데, 고양시가 예산을 많이 들여서 매달 많은 부수를 찍고 요거 주민센터나 도서관 등 공공기관을 통해서 또, 어, 요청하는 시민들에게는 직접 우편 발송도 하는, 말 그대로 고양시 시정을 이제 홍보하고 또 유익한 정보들을 나누기 위해서 제공하는 그런 책자입니다. 자, 근데 이번 달 삼월호에는 특집호라는 이름을 달았습니다. 내용이 뭔가 봤더니 표지에는 원당 재창조 프로젝트 조감도, 그리고 백석청사 이전 예정지 전경, 이동환 고양시장의 사진 이렇게 실렸습니다. 시청 이전의 당위성을 주장하는 어떤 큐 앤 에이, 청사 이전에 따른 오해와 진실, 뭐 이런 꼭지들이 안에 계속 드러나옵니다. 이동환 시장이 발표한 시청 이전 결정, 그리고 그와 연계된 일명 원당 재창조 프로젝트를 홍보하는 내용으로 특집호를 낸 겁니다.
실제로 이번에 그 소식지에 실린 내용만 봐도 이것들 중에 이제 마치 현실 가능한 계획인 것처럼 발표만 하면은 그렇게 다 술술 풀리는 것처럼 이때 된 부분들이 여러 눈에 띄더라고요.
음. 하나만 좀 제가 예를 들어보면요. 요 십 페이지에 보면은 원당 역세권 성사혁신지구 도시재생 사업지구를 업무 공간과 공영주차장으로 용도 변경하고 국토부와 협의 중, 원당 역세권 인접지역 공영개발을 통해 청년 창업을 위한 벤처허브 창조혁신 캠퍼스로 재창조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써 있거든요. 국토부에다가 요거를 용도 변경을 이렇게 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거 가능한 얘기예요?
제가 취재한 결과로는 이게 실제로 굉장히 어렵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관계자들로부터 계속 들었는데, 최근에 이제 국토부에서 이게 불가하다 이런 답변까지 나왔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얼마 전 이제 허그가 또 성사혁신지구에 가장 많은 지분을 갖고 참여하는 곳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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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물주라고 할 수 있죠.
예, 예. 거기서도 이제 주민 설명회 때 동의 못한다 라는 취지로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또 원당에 재정비 촉진지구를 조속하게 재개발을 추진한다. 이런 이야기도 담았는데 이것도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원당 상업지구 같은 경우는 원래 뉴타운으로 지정이 됐다가 어, 주민들이 해제를 시켰거든요.
음. 네. 그렇죠. 음.
근데 다시 이거를 재개발 추진을 한다는 건데 지구를 지정을 해가지고, 근데 그때 당시에 해제에 참여했던 주민분들은 다 반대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사실 이 부분도 주민들과 협의가 지금 전혀 진행되지 않고 이렇게 진행될 수 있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말씀 나온 김에 이제 창조 알앤디 캠퍼스 같은 경우는 저기는 이제 그린벨트 이미 이제 신청사 부지로 원래는 해제가 됐는데 여기다가 이제 창조 알앤디 캠퍼스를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만약 하려면은 공공청사 목적으로 해제된 부지를 다시 환원시킨 다음에 다시 추진을 해야 되는 거예요.
환원시키고. 네네네.
상급기관 입장에서 이 공공청사 목적으로 해제를 시켜줬는데 다시 반납을 해놓고 다시 다른 목적으로 사업을 하겠다고 이렇게 그린벨트 또 해제해주세요 올라오면은 이게 과연 제대로 될 수 있을까 우려하는 목소리들이 있는 거죠.
음. 음. 네. 음.
그 원당 재창조 프로젝트에 관한 서술들도 좀 논란이 되겠지만은 또 여기에 시청 백석 이전의 당위성을 설명한 부분도 문제 제기할 만한 부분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십삼 페이지에 보면 합리적인 청사를 만들기 위해 지난 육 개월간 티에프를 구성하고 여러 차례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서술을 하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이거 저희가 여러 번 이야기했잖아요. 육 개월 동안 십여 차례 티에프 회의를 했는데 이정영 현 부시장이 그때 위원장이었잖아요. 근데 거기서는 백석동이라는 말 한 번도 언급된 적이 없어요. 반복해서 마치 티에프에서 백석동이 논의된 것처럼 이렇게 계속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 약간 진실을 호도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고요. 십오 페이지 큐 앤 에이에 청사 이전을 결정하는데 의견 수렴 절차는 없다 라고 큐 달아놓고 그 대답으로 어, 청사 이전 발표는 정책 방향 및 입장 발표로 앞으로 행정 절차를 진행하면서 시민, 시의원, 전문가들의 다양한 의견을 듣고 충분히 논의를 거칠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게 입장 발표니까 충분히 어떤 의사를 듣고 반영하겠다, 이렇게 미완인 것처럼 뭔가 가능성을 열어뒀는데,
근데 이전 결정은 이미 먼저 선언적으로 발표를 하신 거잖아요.
자, 선언적으로 발표한 것뿐만이 아니라 같은 책자의 바로 옆에 십사 페이지를 보면은 십사 페이지에는 본시 본청을 백석 업무빌딩으로 이전할 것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옆에 페이지에서는 결정이라고 말해놓고 이쪽에서는 의견 수렴하겠다라고 이야기해놓고 이미 결정된 부분에 대해서 무슨 의견을 수렴하겠다는 건지 그냥 통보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오히려 진실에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시청사 예산을 아끼겠다 그 얘기잖아요.
네.
그랬는데 여기 보니까 이천이백억 원 상당의 청사 건립기금을 원당 재창조 프로젝트에 쓰겠다. 실제로 그 돈을 아끼는 게 아니라 주민들은 원한 대로 건물 짓자 그러는데 그거 돈 아껴야 됩니다, 안 써요 그래놓고는 원당 재창조 프로젝트 하는데 그 돈 쓰겠습니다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산 아낀다라는 말도 그때그때 자꾸 말이 바뀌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돌아오는 목요일에 또 한 번의 대규모 시위가 시청 앞에서 예정되어 있는데, 그 주민들의 갈등을 시 행정이 이제 잘 풀어내기는커녕 더 심화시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아, 예. 음. 자, 오늘은 시정 소식지에 대해서 저희가 좀 짚어봤는데요. 자, 저희가 말하는 내용이 이게 이제 진실에 부합하는지 궁금하시면 여러분들 직접 고양시청 홈페이지에서 고양 소개 시청 소식지 이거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누구든지 다운받으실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읽어보면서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사십 분 한 시간 걸려서 도착하던 마을버스가 지금은 네 시간씩 기다려야 겨우 한 대씩 온다. 고봉 사통 마을회관 주민들의 푸념 어린 하소연인데요. 도대체 이게 왜 그런 거죠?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이제 버스 기사 부족 현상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고양시 마을버스들이 정상적으로 운영되려면 구백육십 명의 버스 기사가 필요한데 현재 근무 인원은 육백사십사 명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음. 구백육십 명.
사백이십칠 대가 운영되어야 되는데 팔십오 개 노선이거든요.
음, 음. 네.
실제로는 삼백이십사 대만 운영되고 있고 한 백 대 정도는 그냥 차고지에서 쉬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음.
처음에 언급하셨던 그 말씀하셨던 버스가 이 고봉 사통에서 식사 풍산 지나서 밤가시 마을까지 가는 공팔칠 버스예요.
네. 음. 네네.
근데 이게 원래 세 대가 운영돼야 되거든요.
마을버스.
근데 지금 한 대만 운영되고 있어요.
네.
네 시간 기다려서 타는 버스면은 이게 사실 대중교통으로서 제대로 역할을 하는지 좀 의문인 사안인 거고요.
음. 네네.
도심 내의 마을버스도 상황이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
네.
탄현에서 마두까지 연결되는 이제 대표적인 공육육 번 버스가 있는데요. 이것도 운영 대수가 원래 열여섯 대가 운영돼야 되는데 지금 다섯 대가 운영되고 있대요.
아.
그러다 보니까 배차 시간이 원래 육 분이었는데 지금 삼십 분에 한 대라고 하는데 이 버스 노선을 이용하던 시민분들 입장에서는 화가 날 만한 상황인 거죠.
네. 네. 마을버스 기사가 부족한 이유는 뭔가요?
코로나 이후로 버스 운전하시던 분들이 이제 배달업종이나 다른 업계로 이제 이탈하는 그러한 비율이 좀 많이 증가했다고 해요.
아. 네. 네.
유독 고양시 같은 경우가 버스 기사 부족 문제가 더 심한데, 왜냐하면 같은 버스 업계 중에서도 인근 파주나 서울시, 경기 이런 데 비해서 임금 수준이 가장 열악한 거예요. 이탈률이 굉장히 심한 거고요.
어.
실제로 보면은 이제 파주시 같은 기초지자체고 그리고 같은 마을버스 인데 고양시보다 한 달 봉급수이 오십만 원이나 더 높다고 합니다.
음. 바로 옆 동네. 네네. 아, 그래요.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이천이십 년부터 이제 버스 준공영제를 마을버스에도 적용해서 시행하고 있다고 해요.
음. 고양시에서도 이 마을버스 준공영제 이거 하자라는 논의가 이거 나올 법한 상황이네요.
네, 안 그래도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 시의회 시정 질문에서 김운남 시의원이 마을버스 준공영제 필요성을 주장을 했습니다.
네.
버스 업체들도 당연히 근본적인 해결책이 버스 준공영제 도입이다, 이렇게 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고양시 같은 경우는 필요성은 인정을 해요. 담당 부서도 그렇고 이 시정 질문에 답변한 이동환 시장도 인정을 하는데 예산 문제, 재정 문제를 이제 거론을 하는 거죠.
음, 음, 음. 음.
내후년이죠.
네네.
그때 이제 도입에 나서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 이 년이면 한참 남은 기간이고 그동안 발생하는 이 배차 문제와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쉽게 해결될지 좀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음. 그러네요. 음.
강촌 백마 통합 재건축 관심이 높을 만한 사안일 것 같은데 이제 추진준비위원장 인터뷰가 이번에 나왔네요.
네. 네.
이 네 개 단지가 통합 재건축을 추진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규모가 커지면 개별 단지보다 뭔가 협상력을 높일 수가 있고, 응? 사업의 사이즈가 커지니까. 그 다음에 가구당 부담하는 공사비도 적게 들 수 있다. 대단지 프리미엄을 노릴 수 있다. 자, 요런 장점들을 들었습니다.
네. 이 통합 재건축 사실 하고 싶어도 이렇게 각자 이해관계 다 달라서 이렇게 진행하기 어려운 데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또 주민 동의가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이미 동의를 완료한 분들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됐다 그러고요. 또 나머지도 반대하는 건 아니고 이제 법령이나 이런 게 어떻게 되는지를 좀 관망해서 이미 이제 이 재건축, 통합 재건축에 대해서는 이해도가 상당히 높아서, 어, 이런 분들 설득하는데 시간이 좀 가면, 음, 낙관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음. 주민들이 앞으로 합의해야 될 그 중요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정부가 방향을 제시했으니까 주민들이 주체적으로 이 기반시설 확충 요거를 이제 주민들이 알아서 좀 풀어내야 된다 요거예요. 그래서 국회에서 특별법이 다듬어지는 것을 보고 이제 그때부터 구체적인 논의를 시작해서, 그리고 고양시의 그 특별정비구역 지정이 이제 발표되면 이제 본인들이 거기에 지정되길 희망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곧바로 사업 추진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윤 대표는 그럼 앞으로 혹시 뭐 우려되는 부분은 없냐라는 질문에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재건축 추진이 발목 잡히는 일이 없도록 정부 그리고 지자체에서 속도감 있게 일기 신도시 정비 사업을 추진해 달라라는 주문을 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고양시에서 리모델링을 가장 지금 빠르게 추진하고 있는 단지에 추진위원장님 만나서 그쪽은 또 사정이 어떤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동안 잠잠하던 이 산황산 골프장 증설 백지화 운동이 최근에 다시 또 불붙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네.
범대위가 기자회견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네네. 지난주 십 일에 이제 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간담회 요청에 아직까지 응답하지 않고 있는 이동환 고양시장을 향해서 시민들의 공익 판단을 엄중하게 좀 받아들여서 골프장 증설 도시관리 계획을 직권 폐지할 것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이게 이제 이전 이재준 시장 때도 임기 내내 요구를 했는데 이분들의 의도대로 되지 않았죠. 근데 이제 이동환 시장과의 이제 또 요구로 이렇게 전환이 됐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이 얘기를 꺼낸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산황산 골프장 증설 실시계획 인가, 요거 나면은 공사 바로 시작하는 거잖아요. 이 행정 절차가 최근에 재개됐다라는 소식을 접했기 때문입니다.
음.
왜 지금 재개됐느냐, 요것도 이유가 있는데, 요 사업을 위한 그 환경 영향 평가를 오 년 전에 받았거든요. 근데 요 환경 영향 평가 유효 기간이 이제 올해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요 사업자 측에서는 올해 안에 본격적으로 이제 일을 추진 절차를 이렇게 밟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파악이 됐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고양시 담당자 입장은 어떻습니까?
시 도시정비과 관계자는 이미 완료된 사업 승인 허가 절차를 이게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에 시 입장에서는 법적 테두리 안에서 절차를 거쳐서 추진되는 사업을 막을 방법이 없다. 예전이랑 거의 이제 동일한 그런 원칙적인 입장을 거듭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범대위는 골프장 증설 행정 절차가 재개된 만큼 다시 한번 어떤 역량을 모아서 적극적으로 백지화 운동을 전개하며 대응해야겠다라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지난주 수요일에 고양에 있는 킨텍스에서 아주 큰 정치 이벤트가 펼쳐졌는데요.
네. 네.
네, 국민의힘의 김기현 당대표가 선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날 고양시에서도 아홉 개 농협의 조합장이 선출되는 아주 큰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음. 아. 네.
별도의 그 뉴스 택배로 조합장님들의 당선 인사의 영상은 전해드렸는데, 요번 선거가 여러모로 되게 화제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이 선거 결과에 대해서 말씀 좀.
예. 뉴스 택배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대대적인 변화의 바람, 뭐 이렇게 이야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홉 개 조합 중에 이게 아무래도 현 조합장이 상당히 유리하거든요. 그런데 과반이 넘는 다섯 개 조합에서 기존의 조합장들이 낙선하고 새로운 얼굴이 등장을 했습니다. 일산농협, 지도농협, 고양축협, 고양시 산림조합 이렇게 네 곳은 기존의 조합장님들이 그 나란히 삼선에 성공을 했는데, 반면에 벽제, 송포, 신도, 원당, 그리고 한국화훼농협 이곳에서는 새로운 인물이 당선의 기쁨을 안았습니다.
네. 이렇게 많이 변화된 케이스가 좀 유례가 없는 걸로 저도 들었어요. 이 요인이 뭐라고?
네네. 과거에는 이 농협 조합장 그러면은 이 조직을 잘 이끌어가는 어떤 리더십 뭐 이런 거를 조합장의 제일 조건으로 꼽았는데 최근에는 조금 달라졌대요. 조합원들의 요구가 이 경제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경영을 잘해서 쉽게 말하면 수익을 많이 내고, 수익을 많이 내면 당연히 조합원들에게 배당도 많이 돌려줄 수 있잖아요.
음.
어떤 유능한 씨이오 스타일의 조합장을 원한다. 이런 추세가 이런 변화의 바람으로 나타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조합장 분들은 대부분 농협 임직원 출신인가요?
과거에는 어, 농협맨들 출신들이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이 역시도 최근에는 직원 출신이 아닌 일반 조합원의 비율이 좀 늘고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음.
자, 고양시 아홉 개 조합을 살펴보니까 이번 선거에서 처음으로 비직원 출신이 다섯 명으로 농협맨 출신보다 많은 숫자를 차지하는 결과를 예, 나타냈습니다.
네.
음.
뭐 어찌됐건 이번에 새로운 분들도 많이 등장하시고 다양한 분들이 선출된 만큼 어, 조합들이 각기 또 다양한 특성을 잘 살려서 어떠한 경영을 보여줄지 되게 기대도 많이 되고 관심도 많이 가네요.
네. 음. 네.